이번에는 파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장에서 설명드릴 내용입니다. 파일 쓰기, 읽기, 라인 단위로 파일 읽기, 라인 단위로 파일 쓰기, 또 파일에서 원하는 만큼의 문자 읽기, 아, 파일 처리 모드에 대해서, 그 다음에 임의 접근 파일, 파일 객체 속성들, 그리고 입출력 예제, 표준 입출력 방향 전환, 아, 그리고 지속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일 쓰기와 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파일 쓰기는 이제 그 이렇게 오픈을 우선 하고요. 오픈에는 이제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파일 이름, 만들 파일 이름을 들어 넣고요. 여기 W라는 문자를 써주게 되면 이제 write 모드로, 쓰기 모드로 어, 파일 객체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 파일 객체를 이용해서 어, write를 하게 되면 어, 문자열이 그대로 파일에 기수 기록이 되게 되죠. 음, close는 f 점 close는 그 해도 좋고 또 하지 않아, 않고 F가 종료됐을 때는 자동적으로 파일이 close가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어, 명시적으로 f close를 했습니다. 자, S는 이제 뭐 임의의 문자열 앞에 S는 하고 뭐 따옴표 하나짜리 이렇게 해도 좋고요. 아니면 세 개짜리로 이렇게 해놓고 어, 몇 줄이라도 이제 문자 쭉 쓰면 되겠죠. 그럼 그대로 어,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어, 저장된 파일을 읽으려면 오픈을 하고요. 오, 읽을 때는 그냥 파일 이름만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f 점 read 하게 되면 전체 파일 내용을 한꺼번에 어, 읽어옵니다. 예를 들면 자, 쓸 때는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아, write 한 다음에 원하는 문자를 임의로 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요. close 했습니다. 자, 이번에 오픈 읽어보죠. 음, s는 f 점 read 전체가 읽혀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읽어, 읽, 쓰여진 파일을 그대로 어, 읽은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파일 오픈을 해서요. 우리가 지금 어, 쓴 오, 파일을 오픈할 수도 있죠. 지금 writing test라고 그대로 파일에 저장이 되어 있죠. 자, 이번에는 그 라인 단위로 파일을 읽는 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아까 한 read는 뭡니까? 어, 파일 전체를 읽는 어, method가 되고요. 그 파일이 클 경우에는 전체를 읽는 게 상당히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음, 라인 단위로 이렇게 해서 읽어서 처리를 합니다. 라인 단위로 읽는 방법은 네 가지 정도가 우선 있는데요. 어, 첫 번째 방법은 이제 read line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한번 어, 파일을 다시 한번 작성을 해 보도록 하죠.
이제 여러 줄을 한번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네 줄로 된 어, 파일을 만들고요. 자, 닫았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번에 다시 한번 오픈을 하겠습니다. 자, f 점 readline 하게 되면 한 줄씩 읽습니다. 맨 끝에 이것은 왜 들어오는지 알겠죠? 이것은 줄바꾸기 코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줄바꾸기 코드를 코드로 보지 않으려면 그냥 print readline 하시면 되죠. second line 한 번 하면 third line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처음부터 반복적으로 읽으려면 이렇게 하면 되죠. line equal f 점 readline while line. 맨 마지막에 더 이상 읽을 수 없을 때는 이제 null string이 넘어옵니다. 그렇지 않은 한에는 계속 데이터가 남아있는 걸로 보시면 돼요. print line 하고요. line equal f 점 readline 해서 어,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쭉 읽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줄이 하나씩 더 떨어지는 이유는요. 어, 라인 하나 읽어올 때 맨 끝에 new line이 있죠. 그런데 프린트 할 때 new line 한 번 더 하기 때문에 어, 이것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대로 모양 그대로 출력하시려면요. 음, 프린트 할 때 콤마를 입력을 해주면 어, 원래 그 모양 그대로 어, 여러분이 읽어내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이제 read lines라는 방, 그 method를 호출하는 것입니다. 일단 이렇게 파일을 오픈하고요. f 점 readlines를 하게 되면 뭡니까? lines니까 여러 줄을 읽는다는 뜻이겠죠? 그 전, 각 그 라인 단위로 끊어서 문자열로 만들고요. 그것을 리스트에 담아서 이렇게 넘겨줍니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이것도 읽는 겁니다. 한꺼번에 라인 단위로 읽되 한꺼번에 전체를 리스트로 담아서 읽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파일이 굉장히 좀 커질 경우에는 조금 부담이 많이 되는 그런 metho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보다는 음 만약에 이제 그래서 어 이렇게 한꺼번에 읽은 라인들을 lines라는 변수에 넘겨, 넘겨줬을 때 for문을 이용해서 쉽게 어, 이거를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 while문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어, 파이썬에서는 for문을 이용할 수 있으면 for문을 이용하는 것이 훨씬 더 어, 짧고 간결한 코드가 됩니다. 음, 이게 훨씬 쓰기가 편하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좀 X, x read lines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이 점 일부터 추가된 기능인데요. read lines 하게 되면 전체 파일이 읽는데 x read lines 하게 되면 음, 필요할 때만큼만, 필요할 때 어, 그 한 줄씩 읽어서 넘겨주도록 돼 있어요. X read lines. 내부에서 이 함수 이쪽에서 이제 한 라인을 읽어서 처리하고 한 라인을 읽어서 이렇게 처리하는데요. 그 라인을 읽을 때 필요할 때만 이것을 처리하도록 돼 있어요. 결과는 동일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메모리를 훨씬 더 작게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점 일을 사용하면 이것이 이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되겠는데요. 여러분 그냥 파일 오픈 하시죠. 그 다음에 그냥 line in f 파일 객체를 바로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게 시, 사실은 가장 쉽죠. 어, 이 점 이에 추가됐고요. 음, 파일 객체 자체가 이제 그 소위 generator라는 그 발생자 역할을 하는데 어, 라인을 필요로 하는 시점에서만 어, 그 라인을 넘겨주기 때문에 그 메모리 부담도 적고요. 그 계산 수행, 그 씨피유에 대한 부담도 상당히 적은 어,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점 이를 사용하신다면 이 방법으로 어, 이 방법으로 라인을 읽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example이 되겠고요. 제가 직접 보여드렸죠. 이번에는 이제 라인 단위로 파일 쓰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write라는 method가 있고요. write. 이거는 처음에 말씀을 드렸고요. 어, write lines라고 있습니다. write lines. 요거는 이제 lines라는 것이 음, 그러니까 문자열의 리스트가 되겠습니다. 그것을 합쳐서 합쳐서 쓰는 어, 그런 method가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어, lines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이제 new line이 잘 들어가 있는 들어가 있다는 걸 잘 보시고요. 그 파일 오픈했죠? 티원이라고 오픈했습니다. 어, write lines에서 리스트를 어, 출력하려면, 문자열로 된 리스트를 출력하려면 이렇게 write lines를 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write를 이용해서 한번 한꺼번에 쓰는 것을 해보죠. write lines를 꼭 쓰지 않아도 괜찮죠. 예를 들어서 lines가 이렇게 똑같이 있고요. 어, 오픈했습니다. 그리고 어, 자, 공백이죠. 공백점 join해서 lines에서 쓴 것과 이 코드와 이 코드의 두 개의 결과는 어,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어, 요 import string은 필요가 없네요. 그 string 모듈을 쓰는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법으로 여러분이 문자열의 리스트를 가지고 있는데 잘 보시면 끝에 new line이 없습니다. 줄바꾸기 코드가 없어요. 그런데 출력할 때 어, 이것들을 각각의 줄에 출력하고 싶습니다. 사이에 new line을 포함시키고 싶다 그런 말씀이죠. 어, 그럴 때는 똑같은 방법으로 하되 어, new line으로, 이거 틀렸네요. new line 점 join 이렇게 합니다. new line 점 join lines 이렇게 해서 어, 출력을 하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각각 세 줄로 출력할 수 있게 되겠죠. 자, 이번엔 텍스트 파일의 단어 수를 알아보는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것은 간단한 예제죠. 파일 오픈해서 어, f 점 read를 하게 되면 전체 파일 내용을 읽어올 수 있습니다. 그것을 어, split 하면은 단어 단위로 어, 끊어진 리스트를 얻죠. 어, length 하게 되면 리스트의 크기, 즉 단어의 개수를 여러분은 얻어내실 수가 있는 것이죠. 음, 이것을 한 줄에도 이렇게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f open에 어, 한 다음에 문자열이 얻어지면 read 하죠. 그 문자열을 어, split 다시 하고요. 거기에서 이렇게 length라는 어, 함수를 취하면 우리가 단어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해볼까요? 자, 이렇게 여덟이 나왔습니다. S라는 것은 자, 이러한 아, 문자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어, 파일의 라인 수를 알아보는 프로그램입니다. 거의 비슷하죠. 어, 파일을 읽어서요. 어, 라인 수를 세려면 이제 첫 번째 방법은 그 new line이 몇 개나 들어있는가, 엔터 키를 몇 번이나 입력을 했는가를 셀 수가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S에서 newline의 개수를 세면 이제 사가 나오게 되겠죠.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 맨 마지막에 newline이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newline 포함하지 않고 어, 파일을 만들 수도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어, 삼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음, 또 다른 방법은 그 좀 더 메모리를 사용하는 방법이긴 하지만 음, 그 F에 음, read lines를 해서요. 그거에 대한 그 길이를 세는 것입니다. 이것도 같은 결과를 내죠. 음, 이것, 이것은 그런데 이제 맨 끝에 new line이 없어도 정확한 사라는 결과를 내줍니다. 자, 이번에는 그 텍스트 파일의 문자 수를 알아보는 그런 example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F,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전체 문, 파일 내용을 다 읽어온다 그랬죠? 그 길이를 세면 어, 문자 수를 알 수가 있겠죠. 음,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오에스 닷 패스에서 getSize를 하게 되면 여러분이 문자 수를 읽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것은 문자 수가 파일 사이즈가 달라질 수, 잘 다를 다르다는 얘기예요. 두 경우가. 한번 해볼까요? 음, 자, f equal open 하고요. 자, 전체를 읽은 거 하고요. 의 길이가 지금 사십육입니다. 우리 경우에. 음, OS path에서 getSize에서 파일 사이즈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오십이 나왔습니다. 얼마가 나왔습니까? 사라는 그 distance, 사라는 차이를 어, 냈는데 이것은 그 뭐와 동일하냐면 이 newline 코드의 개수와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그 윈도우 텍스트 모드에서는 어, 줄 바꾸기를 backslash r backslash n, 즉 아스키 코드 값으로 하면 팔진수로 공일오 공일이 코드 값으로 그 저장을 합니다. 디스크에 파일로. 읽을 때는 이걸 한 바이트를 읽습니다. 또 이렇게 읽어진 것을 쓸 때는 이렇게 두 바이트로 또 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실제 그 점유하고 있는 바이트 수와 읽어낸 문자열의 길이 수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정확하게 읽고자 하면 읽을 때 아예 어, read binary mode, 이진 뭐 텍스트 모드가 아니고요. 어, 이진 모드로 그대로 모양 그대로 읽어내라는 어, 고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길이를 측정하면 이것은 그 파일 사이즈와 정확하게 일치를 하게 되지, 되겠죠. 이것은 윈도우즈에만 있는 현상이고 유닉스에서는 그 공일이를 그대로 공일이로 어, 읽고 쓰고 하기 때문에 차이가 어, 없습니다. 이건 윈도우즈에만 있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read 앞에 read를 했었는데 read 하게 되면 이제 파일 전체를 읽어 다 내오게 되죠. 음, 원하는 바이트 수만큼 읽어내려면 read하고 숫자를 써주시면 돼요. 음, 오픈 하고요. f 점 read 십 하게 되면 처음에 십 바이트만 이렇게 읽어냅니다. 그리고 다시 십을 하면 그 다음에 십 바이트를 또 읽고요. 자, 이런 식으로 어, 바꿀 수도 있죠. 뭐 필요한 만큼씩만 읽어가면 됩니다.